이번 영상은 제가 생각하는 레트로 PC에 대한 범위에 대한 이야기로 제 얘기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레트로 PC에 대한 범위를 정하는 데에 대한 그거 나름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투머치토커 아톰 툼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생각하는 레트로 PC에 대한 범위에 대한 이야기로 제 얘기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레트로 PC에 대한 범위를 정하는 데에 대한 그거 나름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 얘기하기 앞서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레트로 PC란 어떤 컴퓨터를 얘기한다고 생각하세요? 뭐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었던 미니 같은 286AT? 그게 아니라면은 뭐 그 이전에 나왔었던 8비트 컴퓨터 중에 뭐 MSX 같은 컴퓨터? 그게 아니면은 뭐 더 이후에 나왔었던 486 PC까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마다 의견들이 다들 다를 건데, 사실 이거는 정답이라고 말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우선 제가 알기로 레트로 PC가 무엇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의가 되어 있는 게 이제 없고요. 그리고 저마다 레트로 PC를 접하게 된 상황이라든가 경험들이 다 다르다 보니 실제로 의견차가 날 수밖에 없고, 실제로 레트로 PC를 다루는 커뮤니티들 같은 경우에도 레트로 PC에 대한 카테고리들이 다들 달라서 그 부분에 대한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나름대로 해서 레트로 PC는 어느 PC부터 해가지고 어느 부분에 대한 그 구체적인 범위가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먼저 이제 PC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 PC, 그 퍼스널 컴퓨터라고 얘기하죠. 보통 이제 컴퓨터라고 한다 그러면은 예전에 나왔었던 컴퓨터부터 지금에 나오는 컴퓨터까지 사실 그 종류가 되게 무수하게 많거든요. 뭐 가령 뭐 예전에 그 16비트 컴퓨터 이전에 이제 8비트 컴퓨터에서 뭐 MSX라든지 뭐 애플 2라든지 그런 컴퓨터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IBM PC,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이제 컴퓨터인 이제 IBM 이제 호환기종들도 있고, 그리고 뭐 그 IBM 호환기종 때 이제 같이 나왔었던 이제 컴퓨터들 중에 이제 뭐 PC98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미가라던가 하는 그런 컴퓨터들도 있고, 종류만 따지면은 굉장히 많이 있고, 지금도 이제 PC라고 얘기한다 그러면은 보통 이제 뭐 맥킨토시냐 아니면은 일반적인 IBM 호환기종이냐, 뭐 X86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IBM 호환기종이냐, 그렇게로 보통 나눠지게 되는데, 제가 일단 레트로 PC라고 이제 범위를 잡는 부분은 IBM에서 나온 이제 IBM PC 이후 이제 그 호환 기종들, 통칭 이제 X86 아키텍처라고 하고 있거든요. X86 아키텍처의 이제 구형 시스템들을 저는 이제 레트로 PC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외의 PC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각각의 이제 특정한 이제 PC 이름들, 가령 뭐 아까 얘기했던 뭐 MSX라든지, 그게 아니면은 뭐 PC98, 뭐 그게 아니면은 이제 뭐 샤프에서 나온 이제 X68K라던가, 그렇게 이제 각각의 이름을 제가 붙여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담인데 이제 레트로 PC라고 얘기하는 것들 이외에 다른 PC들도 사실 좀 관심들이 있다 보니까 한번 그것들도 기회가 되면 좀 접해보려고 하고요. 언젠가 한번 그 PC들도 이제 구하게 되면은 한번 그 PC들에서 한번 다뤄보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할게요. 뭐 그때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제 제가 이제 레트로 PC라고 얘기한다 그러면은 IBM 호환기종 혹은 X86의 구형 시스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언제 때 이제 나오는 PC들을 저는 레트로 PC의 범위로 잡고 있냐면은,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레트로 PC의 범위는 이제 초기 IBM PC에서부터 97, 좀 약간 타이트하게 잡게 될 경우에는 97년도에 나온 펜티엄 2를 이제 쓰는 시스템들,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더 범위를 넓히면은 99년도에 나온 펜티엄 3를 이제 쓰는 시스템까지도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어떠한 PC라고 얘기를 안 하고 어떠어떠한 시스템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일단은 IBM 호환 기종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부품들이 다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CPU 따로, 메인보드 따로, 그 그래픽카드 따로, 사운드 카드 따로, 그래서 각각의 이제 부품들을 이제 조립해서 나오는 형태라서, 다만 이제 가장 이제 메인이 되는 그 시스템에서 가장 메인이 되는 부품은 CPU이기 때문에 CPU를 기준으로 이제 잡았었을 때 보통 이제 이 CPU를 쓰고 거기 이 CPU를 쓰는 이제 컴퓨터라고 한다 그러면 하는 게 가장 이제 말씀드리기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그러면 왜 이제 그 초창기 이제 IBM PC에서부터 펜티엄 2에서 3 정도까지의 시스템을 이제 레트로 시스템이라고, 레트로 컴퓨터라고 그렇게 이제 범위를 잡고 있냐면은요. 우선 이제 시작 시점에서부터 얘기를 하면은 이제 IBM PC가 이제 지금 X86 아키텍처의 사실상 이제 근간이 되는 부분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IBM PC나 그 이후에 나오는 이제 PC XT를 실질적으로 써본 적이 없고, 저는 제가 이제 최초로 접한 PC 같은 경우에는 이제 PC AT 혹은 이제 286 시스템부터 이제 접했기 때문에 실제 경험은 제가 286 시스템에서부터 이제 잡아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IBM PC까지 이제 범위를 잡는 이유는 IBM PC가 사실 IBM PC에서부터 지금 사실상 제가 잡고 있는 레트로 PC의 이제 시작점이 그때부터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잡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점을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부분이 이제 펜티엄 2에서 3 시스템까지를 이제 그거 레트로 PC의 이제 범위로 잡고 있는 이유는 제 개인적인 이제 추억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제 사용했었을 때 이제 경험적인 부분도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종합해서 나온 결론이, 아, 레트로 시스템은, 아니, 레트로 컴퓨터는 IBM PC에서부터 펜티엄 2에서 펜티엄 3까지의 범위로서 그렇게 잡고 있어요. 우선 이제 펜티엄 2에서 이제 3까지 이제 범위를 잡게 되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옛날 프로그램들을 이제 구동했었을 때 좀 호환성적인 부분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비교적 이제 옛날 지금 PC에서 만약에 이제 옛날에 나온 이제 프로그램이나 게임들 돌리게 되면은 이제 호환성이 이제 지원이 되지, 그 일명 레거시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예전 이제 구형 이제 시스템들에 대한 지원이 되지가 않아서 그런 부분에서 실행이 이제 원활하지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한 부분으로 생각했었을 때 이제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이제 구동했었을 때 가장 어느 정도 그래도 무난하게 이제 구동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제 찾다 보니까 펜티엄 2에서 이제 펜티엄 3 정도까지로 할 수 있고, 왜 제가 이제 펜티엄 2에서 3라고 얘기를 하냐면, 펜티엄 3의 경우에는 비교적 이제 최신 OS인 이제 윈도우, 그러니까 사양만 어느 정도 갖춰지면은 비교적 이제 최신 OS인 이제 윈도우 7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신 사양의 이제 하드웨어들도 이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다소 좀 애매한 부분이 좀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넓게 잡았었을 때 펜티엄 3까지 잡게 된 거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컴퓨터 이제를 가장 이제 재밌게 컴퓨터를 이제 가장 이제 오래 다뤘었고, 가장 이제 컴퓨터를 다뤘었을 때 이제 주로 다뤘던 게 게임이다 보니까 게임을 가장 많이 했었을 때가 90년대 한 중후반 때부터 이제 2000년대 초 그때쯤인데, 이때 이제 주로 썼던 이제 시스템들이 이제 제가 이제 펜티엄 이제 2에서 이제 펜티엄 3 정도 되는 시스템들을 주로 써왔었던지라, 그래서 제일 많이 다뤘었던 이제 시스템이 이제 펜티엄 2에서 3급의 이제 시스템이라서 저는 이제 레트로의 범위를 이런 펜티엄 2에서 펜티엄 3까지 잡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간략하게 이제 결론만 얘기해서 제가 생각하는 레트로 컴퓨터의 이제 범위는 IBM PC에서부터 펜티엄 2에서 펜티엄 3까지의 범위를 이제 레트로 PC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이제 참고하시고, 뭐 다른 이제 레트로 PC가에 대한 범위를 어디까지 생각하신다라는 의견 있으시다 그러면은 한번 댓글들 부탁드릴게요.